Hello, hello. 안녕하세요, 완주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완준의 새로 나온 컨텐츠입니다. 오늘 컨텐츠의 이름은 왜 좀비머리지? 제가 만든 컨텐츠인데요. 성준 안 선생님 말만 등장한다. 바로 좀비대 친구들 좀비 아시죠? 이걸 이거랑 비슷한 게임인데 좀비대 완준 짜잔. 나무를 세 개로 붙일 건데 상점이 있어요. 시작은 아직 안 들어갈 거고요. 좀비대 원준 타이밍 읽어볼게요. 제작자 원준 저입니다. 그치 블럭 부수지 않기. 좀비대 원준 맵 설정. 이쪽으로 가면 맵, 맵 설명하네요. 맵은 마을에 좀비가 쏟았다. 원준 선주다. 좀비고기를 좋아하는 상인이 입니다. 컨텐츠의 명은 좀비들을 계속 죽여가지고 하는 건데요. 고기 안 꺼냈다. 맞다. 고기 좀 꺼낼게요. 고기만 꺼낼 거예요. 제가 고기는 붉은색 고기 꺼내겠습니다. 이게 상인이에요. 상인이 말 좀요.
Hello? Hello.
상준이고요. 상인 이름은 상준이고요.
Hello, 완준.
매
<laughs> Hello, 완준.
준비고 삼십 개 철갑옷 다이아 갑옷 있어요. 저는 좀비고기 한 개씩 우리 계속 나무건 사려고 계속 나무건 사면서 다이아가 못 그린다.
Hello, 완준.
한 마리 소분할게요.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. 아, 안 나왔다, 좀비. 아니요.
무빙이 약하네.
잠깐만요. 설정이 잘 안 된다? 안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.
여기요, 잠깐만요. 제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
아니에요, 성주님. 괜찮습니다. 아, 나오네, 나와.
네, 제가 무빙, 저는 한 대도 안 맞고 한번 해볼게요.
나무검은, 나무검이 좀 괜찮기 때문에 저 다이아 갑옷까지 나무검을 줄 겁니다. 규칙이죠.
나는 이쪽에서 세 마리 띵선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번엔 두 마리 할게요.
와, 두 마리 했는데. 와, 두 마리인데. 와, 두 마리는 많았네. 형,
준비, 저 상인 들어갈게요. 이거 이십 개 갑옷부터 사자, 우리. 저희 갑옷부터 사요. 아파요. 네.
아얏.
한 마리씩 갈게요. 전. 빨리.
제가 많이 해드릴까요? 여기요, 상인인데요. 많이 해드릴까요? 싸, 싸게 해드릴까요?
내일이에요, 지금 날짜.
네, 세일 기간.
음,
여기요. 여기요. 말할 거 있어요. 저 왼손으로 좀비 잡아볼래요.
아니, 좀 이따 할게요.
그러면 어쩔 수 없다.
안 돼요!
그러면 검, 검 내고도 다니는데 저거 하면 저렇게
썩은 고기 한 개로 나무검을 살 수 있습니다, 상인님. 아시잖아요.
세일로 영 개에 한 개 팝니다.
나무검이요?
네, 오십 퍼센트 세일이죠. 아, 당근 한 개. <laughs> 당근 한 개. 다이아몬, 다이아몬드 검입니다. 이거 당근이 나오긴 합니다. 근데 오십 개는 세트도 같이 줍니다. 이십 개 언제 모아요?
이 새끼 안 모아요.
채팅, 채팅. 이십 개 언제 모음? 아, 너무 느림. 빨리 좀 때림. <laughs> 여기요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아! 애기야! 애기 좀비 제일 어려운 거. 아, 애기 좀비 깡! 고기 잘 안 좋아요, 얘. 경험치만 주는 애라서 별로 안 좋아요, 애기 좀비.
힘도 진짜 세요.
애기?
저거 가격 쓴 사람. 뭐언춘. 저거 활 같은 건 안 팔나?
알이 안 팔아요. 나중에 알 팔 예정입니다. 한 개로 한 개, 두 개 사자. 여기에 상님, 똑똑.
네!
두 개요.
네, 두 개.
남은 건 두 개 살게요.
에. 아, 그리고 그 좀비고기 두 개는 빼가지 마세요.
네.
근데 왜 이렇게 배고프면 나? 보기만 해서 그냥 막고 있어.
제 목표예요. 저 죽일 때까지 하니까 다이아몬드가 만들면 끝나죠. 원준의 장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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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오십 퍼센트.
너 뒤로 피존
어?
당근 하나에 몇 원이에요?
네, 당근 하나에 다이아몬드 검 한 개입니다.
아니요, 저 가죽 갑옷 주세요.
아, 어떻게 희귀한 걸 나왔대. 아이, 괜히 내기했네. 형아의 스킨에, 스킨에 문제가 있다면 말, 채팅을. <laughs> 채팅 키고선.
그리고 그리고 원준이가 못 따온다는 분은 좋아요를, 원준이가 잘 따온다는 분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채팅도 써주세요. 왜 이렇게 싸움 못함?
전 돌격 성격이라서 공격할 땐 이렇게 합니다. 앞으로 가면 사태라. 좀비는 막 파이어, 좀비고에서 파이어맨 효과가 좋아요. 마크도 이렇게 fireman을 연속으로 누르면 이렇게 빨리 돼, 빨리 할 수 있어가지고 눌러볼게요. 그냥 계속 누를 수 있어.
<laughs>
전,
어, 근데 어디, 형, 다이아몬드가 몇 개야?
전, 네, 다,
아니,
네 번만 칠게요. 하나, 둘, 넷, 넷, 다섯 번째다. 하나, 셋, 넷, 다. 오, 손으로 죽일 수도 있네.
응. 아, 손은 안 죽여봤어?
둘, 셋, 넷, 아. 이렇게 하면 되게 가. 하나, 둘, 셋, 넷.
가죽 갑옷을 사가 당근이 나오면 저 가죽 갑옷을 골랐습니다. 다이아검은 비교도 안 되게 가죽 갑옷이 저 데미지 안 죽으려고 가죽 갑옷 고른 거예요. 양해 부탁드려요. 다이아검보다 가죽 갑옷 더 좋다는 걸.
뭔 소리, 다이아검이 더 좋아.
음, 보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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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너스. 이종이 제일 좋은 거. 좀비고기 그냥 주죠. 근데 애기 좀비 깡깡깡. 좀비고기 안 나와. 죽으면 안 돼. 나 죽으면 안
형, 야채 아까 전에 당근 나온 거야.
돼. 여기야. <gasps> 나오네. 피 채우죠. 피 채우고 하겠습니다. 잠깐 뿅 할까요? 말까요?
음.
뿅 하지 말고 싸운다. 넌 남자다.
뭔 소리, 형. 형, 근데 다이아몬드가 뭐 가격이 몇이야?
오집.
오십? 오십 넘었는데 벌써?
여기요, 상희님!
Hello. Hello, 원준.
오십 상희니까 한 개 가져가고
뭔 소리야, 형?
오십일 개 했어요. 그 다음에 나무검을 한 개 더 사고, 아, 나무검 한 개 더 드릴게요. 가죽 갑옷 필요 없어요, 이제. 저 다이아검을 사서
형, 가, 다이아 갑옷으로 좀비 열 마리한테 죽으면 실망.
세 마리 하죠, 저.
형, 세 마리. 세 마리한테. 아이, 설마.
어구? 여기 너 들어갔냐? 죽었네. 근데 보너스. 아, 이게
보너스가 무슨 소리야.
전 이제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공격할 거예요. 한 거사가 팔 거예요. 백 개 하나로 블록을 팔 거라서
형.
두 개, 두 마리. 이건 계속 누를게요.
빨리 눌러. 백 개를 모으면 전 좀비 고기를 끝낸다. 이 컨텐츠. 오늘의 미션은 좀비를 이거 다 뜰 때까지 할 거예요. 한 세트 이거 랜덤으로 나와서 한 세트 이거 십오 분 되면 끝나니까 빨리 할게요. 안 아프다. 얌얌쩌쩌 얌얌쩌쩌 맛있다. 얌얌쩌쩌 얌얌쩌쩌 얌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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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양. 제가 헤어로 좀비를 소환하게 만들어가지고 redstone을 만드는 거예요. 그냥 중계기는 잘 못 쓰는 성격이에요. 잘 못해요. 중계기를
하는 방법을 몰라.
맞아요. 그럼 오늘 오직 육십 개 모으기 미션으로 가죠.
형아, 운 좋네, 꽤. 이거, 나는 이거, 나는 이런 거에서 애기 좀비가 모자 쓰고 나오던데.
전 다이아가 아, 이 컨텐츠 오 애기 육십 개 모으면 끝나는 거예요. 두 마리만 더 넣으면 마지막 한 마리가 나한테 두 개를 <gasps> 육십 개를 모았습니다, 여러분! 좀비고기 육십 개를 모을지 저는 이기는 거고요. 좀비 때문에 지는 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맞다! 이 좀비고기 먹으세요.
고맙네.
얌내도
곧 있으면 가야 될 것 같네. 잘 가게나.
끝!